순직 인정함 법원 판결 부정함 김승환 교육감 즉각 사죄하라! 경찰 내사 종결 학생처벌 불원 외면함 김승환 교육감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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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소불위 학생인권 오간 즉각 철폐하라!
예. 다음은 오늘 기자회견의 의지를 모아 한국교총 하윤수 회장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전북 부안 상서중 고 송경진 선생님 명예 회복을 위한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구호를 외치면 여러분들은 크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찰 내사 종결 처벌 불원에도 직권조사 강행, 억울한 죽음에 분노한다. 김승환 교육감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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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월 5일 고 송경진 선생님의 사망 3주기를 앞두고 우리는 큰 분노와 깊은 슬픔으로 오늘 전북교육청 앞에 섰다. 전국의 많은 국민과 교육자는 지난 6월 19일 서울행정법원의 순직인정 판결을 사필귀정의 판결로 평가하고 환영했다. 늦게나마 고인과 유족의 억울함이 해소되고 명예를 회복하는 계기가 되리라 기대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김승환 전북교육감은 7월 2일 취임 기자회견에서 진심 어린 사과는커녕 오히려 순직 판결에 대해 항소 참여 의사를 밝혔다. 그도 모자라 인간적인 아픔과 법적인 책임은 별개의 문제로 실체적인 진실은 밝혀져야 한다는 말로 사자 명예훼손은 물론 또다시 유족의 아픔에 빠뜨렸다.
오디오가 안 잡히는데 그래서 그냥 여기 지금 이 뭐죠? 노트북 마이크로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30년간 학생교육에 전념했던 선생님은
이 오디오가 연결이 안 돼서.
3년 전 학생들이 스스로 와서 사실을 이야기해줘 별일 없을 줄 알았습니다.
영상은 근데 지금 영상도
모두에게 죄송합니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그렇게 떠난 선생님의 빈소에 김성한 교육감은 조문과 조화조차 보내지 않고 억울함을 호소하는 유족조차 만나주지 않았다. 3년 전 한국교총 회장단 전북교육청을 방문해 철저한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요구했다. 그러나 김성한 교육감은 내사 종결과 무혐의는 다르다며 의문이 있다면 검찰에 고발하면 되고 법의 판단을 따르면 될 일이라고 답변하면서 사과나 유감 표명조차 하지 않았다.
미쳤다!
그러더니 이제는 본인 스스로 말한 법의 판단인 법원 판결도 부정하고 있다. 그토록 인권과 인간 존엄을 주장하면서 어찌 억울한 죽음에 이리 비정할 수 있으며 법원의 판결마저 외면할 수 있단 말인가? 선생님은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홀어머니와의 냉장고에 과일과 고기를 가득 채워 놓았다고 한다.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괴로웠을까 헤아릴 수조차 없다. 인간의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 또 법치국가에서 법원의 판결은 존중돼야 한다. 이 두 가치를 학생에게 가르치고 솔선수범해야 할 이가 바로 교육감이다. 전국의 많은 국민과 교육자가 분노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관내 교사의 억울한 죽음을 외면하고 자기 생각과 다른 판결은 부정하는 교육감이자 헌법학자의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은 판결문에서 망인의 자살은 학생인권교육센터 조사 결과 수업 지도를 이해한 행위들이 성희롱 등 인권 침해로 평가돼 30년간 쌓아온 교육자의 자긍심이 부정되고 충분한 해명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상실감으로 인한 것으로 보인다고 판시했다.
이는 고인을 죽음에 이르게 한 중요한 원인이 경찰의 내사 종결과 학생들의 처벌 불원을 외면한 학생인권교육센터의 직권조사와 징계 착수에 있음을 인정한 것이라고 본다. 그럼에도 이를 외면하는 것도 모자라 오히려 항소 참여 의지를 밝힌 것은 또다시 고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유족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것이다. 오늘 교육자들과 시민단체 대표들은 다시는 이 같은 억울한 죽음이 없도록 하고 사필 귀정의 사회를 만들겠다는 사명감으로 이 자리에 섰다. 이에 교총과 교육 시민사회단체는 다시 한번 고 송경진 선생님의 명복을 빌며 다음과 같이 우리의 요구와 결의를 밝힌다. 우리의 요구와 결의. 하나, 고 송경진 선생님의 억울한 죽음에 분노한다. 김성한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하나, 사자 명예훼손 중단하고 법원의 순직 인정 판결 즉각 수용하라!
찍고는 있어요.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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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무소불위 학생인권 옹호관 즉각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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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고인의 명예회복을 위해 끝까지 연대 투쟁할 것을 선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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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송경진 선생님의 명예회복을 촉구하는 한국교총 등 80개 교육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자 명예훼손한 교육감 즉각 사퇴하라! 무소불위 학생인권 옹호관 즉각 철폐하라!
이거 중단하고요?
예, 다음은 오늘 기자회견을 함께 개최해 주시고 참석해 주신 단체 인사분들을 대표해 연대 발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계는
먼저 고 송경진 선생님의 부인이신 강하정 여사님의 소중한 말씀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송경진 선생님의 아내 강하정입니다. 저는 3년 동안 지옥에서 살았습니다. 제 가슴에는 대못이 수도 없이 박혀있고 앞길이 막막해서 매일 내일은 어떻게 살지, 무엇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었습니다. 다행히도 인사혁신처에서 올바른 판단을 이제 내려주셔서 승소한 것을 이제 항소를 하지 않겠다고 해서 제가 이제 한숨을 돌렸습니다. 저는 전국에 계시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징계 중에서 가장 강한 징계가 무엇입니까? 벌 중에서 가장 무서운 벌이 무엇입니까? 사형입니다. 죽음입니다. 제 남편은 이 교육청과 학생인권센터에 의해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죽음으로 이미 징계를 받았는데 김승환 교육감은 아직도 징계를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죽은 사람을 또 죽이고 또 죽이고 유족들을 또 죽이고 또 죽이고 하면서 결국은 이 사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저까지 죽이고 싶은 모양입니다. 그러나 저는 죽지 않습니다. 제가요, 이 남편의 억울한 누명을 벗고자 많은 자료들을 모으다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광주의 배이상원 선생님이라는 분이 직위해제를 당했을 적에 전교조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시민 모임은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의 장인 김승환 전북도교육감은 교육과정 속에서 발생한 일이라면 일단 교사를 보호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수업권은 교사의 권한이다라고 말할 수 없다고 이 사건에 대해 일갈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본인의 관할이 아닌 광주에서 전교조 교사가 성교육을 하다가 아이들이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한 그런 내용이 있어서 고발을 당했답니다. 그러자 광주 교육감이 직위 해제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전교조 단체가 이렇게 들고 일어나자 김승환 교육감은 전북교육감입니다. 그런데 광주의 그 전교조 교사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사의 수업권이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휘하의 선생님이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김승환 교육감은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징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놓고 이 일이 커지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조직보위 논리로 들어가서 계속해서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사람이면 자기가 실수한 것을 인정하고 잘못을 시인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김승환이라는 사람은 교육감으로 인정되지도 않고 사람으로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지금 당장 여기 와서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 꿇고 빈다고 해도 용서할 마음이 없습니다. 사람이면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남편이 돌아가셨을 그 당시에만 해도 교육청에서 남편에 대해서 그렇게 조치를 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걸 인정을 하고 명예회복만 시켜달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 부교육감이 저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3일만 기다려주면 자기들이 자기 직권으로 교직원 무슨 아니 그 여기 교육청 직원들 무슨 그 회의를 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거를 풀어주겠다고, 돌아가 계시면 좋은 소식을 드리겠다고 이렇게 해서 저희 유족들을 다 돌아가게 만들어 놓고 3일은커녕 며칠 동안 연락이 없다가 전화 연락도 받아주지도 않다가 8월 18일 날 남편은 성희롱범이고 교육청은 잘못이 없고 학생인권센터는 제대로 조사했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저는 이 교육청의 교육감, 부교육감, 교육국장, 그리고 학생인권센터 옹호관, 주무관, 그 구제팀장, 이 사람들의 그 행태에 대해서 이제는 분노밖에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처벌받기를 강력히 주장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몸이 많이 아픈 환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년 동안을 정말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이를 악물고 버티고 어느 누구도 신경 써주지 않고 누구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이 전라북도에서 저 혼자 계란으로 바위치기처럼 그렇게 버텨왔습니다. 다행히도 이 전라북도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제 뜻을 알아주시고 도움을 주시고 그동안 제가 버티는데 힘을 주셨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께 너무 감사합니다. 언론사에 계신 분들도 이 전라북도의 이 척박한 환경을 이기고 내 남편의 기사를 실어주신 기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 나라의 지금 언론 행태가 너무너무 개탄스럽습니다. 어째서 전교조 선생이 어떤 일을 당하면 난리가 나고 전교조가 아닌 평범한 선생님이 이런 억울함을 당하면은 누구도 신경을 써주질 않습니까? 기사 취재는 그렇게 해가지고 가서도 기사가 나질 않는 걸 보면서 저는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매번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저에게는 오직 한 분, 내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 한 분 붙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갈 겁니다. 저는 김승환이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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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북도 교육을 망치고 전라북도의 교사들의 가슴에 대못질을 하고 학생들을 인권이라는 이름 아래 볼모로 잡은 전라북도의 교육감 자리를 꿰차고 있는 김승환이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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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사모님의, 여사님의 처절한 저 분노와 슬픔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가슴에 들리십니까? 자, 우리 다시 한번 이 마음을 다잡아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선생님의 억울한 죽음에 분노한다. 김승환 교육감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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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내사 종결, 학생 처벌 불안 외면함 김승환 교육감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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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억울한 또 강력한 의지를 담아서 또 많은 교육동지 여러분이 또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북 중동교장 평생 동지회장이신 우재영님, 수석부회장 서혁준님, 사무처장 전춘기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북교육삼락회 사무처장 양복식님과 익산지부장 김문덕, 정경순 이사님도 동참해 주셨습니다. MRA 전북 상임부회장 김정철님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 고 송경진 선생님의 유족을 대리해 이번에 유족급여 부지급 결정 취소 소송을 맡아주셨던 전수민 변호사님의 말씀을 우리 한국교총 조영정 수석 부회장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전북교육감 발언에 관한 담당 전수민 변호사의 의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 송경진 선생님 유족을 대리하여 유족급여 부지급 결정 취소 소송을 담당한 전수민 변호사입니다. 먼저 이번 판결을 통해서 고 송경진 선생님의 명예가 조금이라도 회복되고 유족들의 아픔이 조금이라도 치유되길 바랍니다. 지난주 전라북도 교육감의 발언을 전해 듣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첫째, 순직이 인정되더라도 전라북도 교육청이나 전라북도 교육감에게 어떠한 법적인 불이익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전라북도 교육감은 항소, 보조 참가, 이 사건의 실질적 당사자는 교육청이라는 비상식적이고 법적 근거도 없는 발언을 하여 유족에게 상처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순직 인정을 위한 불복 절차가 있다는 것을 교육청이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판결이 선고되자 갑자기 이에 불복하는 발언을 한 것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절차적으로 순직 인정 청구는 소속 기관에 청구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에 유족들은 2018년 10월경 부안교육지원청에 순직 인정 청구서를 제출하였고 2018년 12월 공무원 재해보상심의위원회에서 부지급 결정을 받고 재심사를 청구하였으나 역시 기각되어 행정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행정소송 과정에서 전라북도 교육청에 관련 자료를 제출해달라는 요청을 하였고 이에 따라 부안교육지원청이 관련 자료를 법원에 제출하였습니다. 따라서 전라북도 교육청 및 부안교육지원청은 고 송경진 교사의 순직 인정을 위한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2018년에부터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교육청은 관련 절차에서 어떠한 의견도 내지 않았는데 갑자기 항소, 보조 참가 등을 언급하는 것은 시기적으로도 적절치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고 송경진 선생님에게 명복을 빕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연대 발언은 유세기 전국시도교총회장 협의회장님이 해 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 송경진 선생님의 소식을 처음 접한 날 제 30여 년의 교육생활 중 가장 슬픈 날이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시기에 교편을 잡으신 한 선생님이 저기 책상에 앉아있는 이들에 의해 무고하게 살해당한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것과 더불어 한 선생님을 사지로 몰아넣은 이들은 법원의 판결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사자 명예훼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모습이 학생과 교사를 위한다는 21세기 전북교육청의 교육행정의 민낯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모습은 교육 현장을 보조하고 이끌어줘야 할 교육감이 하고 있는 교육 탁상 행정의 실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김승환 교육감은 잘못을 사과하고 즉각 사퇴하고 현재 억울한 죽음의 교육자에 대해서 더 나아가 교육 행정이 주객 전도 속에 교육 행정을 좌지우지하고 하는 형태를 당장 그만두고 교육 회원들의 규탄을 잘 가슴에 바로 새겨 교육을 바로 이끌어서 미래 교육을 바로 세워갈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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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한다!
교사의 억울한 죽음에 분노한다.